Welcome to ten Car channel sascribe. 그리고 지금부터 도시와 비즈니스, 그리고 우리의 일상을 조용히 떠받치고 있는 진짜 일꾼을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화려함 대신 실용성과 신뢰로 평가받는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밴에 대한 깊고 비밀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이 차량은 주목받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매일의 일을 확실하게 해내기 위해 진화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밴을 처음 마주하면 단순함 속에 숨겨진 단단함이 느껴집니다. 전면 디자인은 한층 더 정제되었고 불필요한 장식 없이도 신뢰감 있는 인상을 줍니다. 새롭게 다듬어진 그릴과 효율적인 헤드램프는 야간 주행과 장시간 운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외관의 모든 요소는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 업무 환경에서의 효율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포터 밴의 진짜 가치가 드러납니다. 이 공간은 단순한 운전석이 아니라 하루 종일 함께하는 작업 공간입니다. 계기판은 더 명확해졌고 주요 버튼과 조작부는 손이 자연스럽게 닿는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좁은 골목이나 복잡한 도심에서도 시야 확보가 뛰어나 운전에 대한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천이십육 포터 밴의 시트는 장시간 운행을 고려해 개선되었습니다. 쿠션감이 좋아졌고 허리 지지력이 강화되어 오랜 시간 운전에도 피로가 덜합니다. 실내 곳곳에 마련된 수납 공간은 서류, 공구, 개인 소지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모든 요소는 실제 운전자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큰 신뢰를 줍니다. 엔진 성능 또한 조용히 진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밴은 출력과 효율의 균형을 중시한 세팅으로 짐을 가득 실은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엔진 소음과 진동은 이전보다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도심 배송부터 고속도로 이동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부담 없이 대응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적재 시의 안정감입니다. 강화된 섀시와 서스펜션은 무거운 화물을 실어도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제동 성능은 더욱 안정적으로 느껴지며 코너링 시에도 예측 가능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이는 하루에도 수십 번 정차와 출발을 반복하는 운전자에게 큰 안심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포터 밴은 겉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안전에 대한 기본은 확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개선된 제동 시스템과 차체 강성, 그리고 전반적인 주행 안정성은 사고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화려하게 드러내지 않지만 실제로 필요한 곳에 집중한 안전 설계가 돋보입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뛰어난 활용성입니다. 물류, 소매 유통, 건설 현장, 푸드 딜리버리, 서비스 업종까지 포터 밴은 어떤 현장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적재 공간은 평평한 바닥과 넓은 개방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상하차 작업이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공간 활용도는 매우 뛰어나며 작은 차체 안에 최대한의 실용성을 담아냈습니다. 내구성은 포터밴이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천이십육 모델 역시 이 전통을 이어갑니다. 각 부품은 장기간 사용을 전제로 설계되었고 일상적인 마모와 충격에도 강합니다. 이 차량은 몇 년이 지나도 여전히 현장에서 제 역할을 해내는 믿을 수 있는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포터밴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정비가 용이한 구조와 검증된 기술 덕분에 관리 부담이 적고 차량 가동률이 높습니다. 이는 곧 비용 절감으로 이어지며 소규모 사업자부터 대형 사업장까지 모두에게 실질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운전 감각은 익숙하면서도 한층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소음은 줄었고 승차감은 안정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여전히 단순하고 직관적인 성격을 유지하면서도 전반적인 완성도는 분명히 높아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밴의 조용한 진화입니다. 화려함과 과시가 넘치는 시대 속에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밴은 정직한 가치를 선택합니다. 보여주기보다는 실제로 도움이 되는 기능, 말보다는 결과로 증명하는 성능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매일의 일을 책임지는 사람들을 위한 진짜 도구, 그것이 바로 이 차량의 정체성입니다. 이제 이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한 가지는 분명해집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밴은 단순한 신형 모델이 아니라 오랜 신뢰를 이어가는 진화의 결과물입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의 일상을 지탱하는 이 밴은 앞으로도 많은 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깊이 있고 솔직한 차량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십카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